나를 따르라!
대한민국은 365일 축제 중 전국 곳곳에서 펼쳐지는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축제를 찾아서 당장 떠나요 축제로 지금 시작합니다.
어깨, 꺾게, 꺾게, 꺾게.
<laughs> 옆으로 나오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제 가이드 두리입니다. 지금 제 시그니처 보시면서 딱 떠오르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제철 맞은 영덕 대게축제를 즐기러 왔는데요.
알죠, 알죠. 음.
신나는 축제 즐기러 지금 바로 가보시죠. 꺾게, 꺾게, 꺾게.
동해 붉은 보물 영덕 대게가 가장 맛 좋을 때 열리는 축제.
오.
오랜만에 먹는 축제예요.
되게 넓어요.
고려 태조 시절 수라상에 올랐다는 영덕 대게를 재미있는 체험과 다양한 먹거리로 즐길 수 있는데요.
우와. 오.
생방송투데이 영덕대게 축제로.
맛과 멋을 품은 축제 속으로 떠나보시죠.
야, 저기에 지금 줄도 쭉 서 있고 사람들이 몰려 있거든요. 저도 한번 가볼게요.
뭐 하는 곳이죠?
야, 바로 물에 들어가요?
시작 신호와 함께 입장하는 어린이들.
아, 잡아요.
고사리 손으로 대게와 홍게를 척척 잡는데요.
오.
우와, 대단해요.
안 무서워요.
대게 몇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요.
오! 우와!
야, 진짜 크다.
아, 살아있네.
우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대게를 잡고 기쁜 마음을 몸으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어요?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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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개다리춤 아니에요?
그러게요.
어린이들만 낚시한다고 해서 제가 너무 부러워했잖아요. 근데 성인 낚시가 있대요.
아, 또 있어요.
네. 와, 이게 뭐야?
대게 모자?
낚시에 꼭 필요한 필수품, 대게 모자입니다.
<laughs>
조리대게. <laughs> 왠지 이거 탈을 쓰니까 정말 10마리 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왠지 용기가 생겨요.
도리가이드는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까요?
화이팅!
손이 아니라 작은 낚싯바늘로 대게를 잡는 것이
아,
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아이들 거랑은 다르네요.
쉽진 않겠네요.
황금 대게를 잡으면 특별한 경품도 받을 수 있다고요.
아, 저렇게 황금 반지가 있구나.
영덕대게!
아, 텐션은 벌써 1등이에요.
대게를 향해 신중하게 낚싯바늘을 내립니다. 도리가이드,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 좀 보여주세요.
연어 잡았다!
오, 잡았어요?
연어 잡았어! 예!
오, 걸었다.
오, 두리가이드.
우와, 잡았어요!
이야,
황금 반지 있어요?
한 마리 일단 잡았어요. 우!
잘 잡는다.
보이십니까? 이야!
되게 뿌듯하네요, 진짜.
대게!
홍게도 낚았습니다.
이야, 홍게, 홍게, 홍게까지 3마리! 이로써 3마리! 완성!
이분들은 황금 대게를 잡았는데요.
황금 대게 어딨어요? 와. 아우, 축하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이거 잡은 거보다 둘이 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더 행복합니다.
<laughs>
이거.
와!
아.
가족분들하고 상의를 하신 거예요?
아, 상 안 해도 상관없어 다 이해해요.
야!
저 연인데 지금 웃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럼 저 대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증인이세요?
이제 대게 맛보러 가봐야죠.
아니, 여기에 대게 찜을 또 쪄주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 연기 난다.
오.
갓 잡은 대게는 바로 손질해 찜통으로 쏙.
이야.
이렇게 30분만 기다리면 특급 대게찜이 완성됩니다.
바로 먹을 수 있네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제 찜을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푸드존 입성!
아, 푸드존이 따로 있군요.
대게찜뿐 아니라 축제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색적인 대게 요리들이 많았는데요.
대게 어묵.
대게를 듬뿍 넣은 간식부터 묵밥, 대게빵까지 있다고요.
어머.
우와, 신기하다.
누구나 좋아하는 라면에도 대게가 퐁당.
대게라면.
감사합니다.
라면과 대게찜의 조합 완벽한 것 같죠?
자, 드디어 제가 잡은 이 대게를 맛볼 시간이 왔습니다. 와! 아까 우리 아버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황금대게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톡, 톡.
와, 길쭉하게 나왔어요.
와. 야,
살이 꽉 찼어요.
이야.
일단 이 때깔부터 다르지 않나요? <laughs>
첫입은 게살 본연의 맛. 우와, 맛이 어때요, 두리가이드?
좋겠다.
달다 달아. 이거는 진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네요.
달죠? 둘이 죽으면 안 돼요.
제가 오늘 한번 배 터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철이라 더욱 부드럽고 달콤한 대게. 잃어버린 입맛을 제대로 살려준다고요.
고소한 내장 탁 찍어가지고
오!
이걸 찍어서. 와, 4개 한꺼번에.
대게 내장만 있으면 다른 양념 필요 없는 거 다들 아시죠?
와.
입안 가득 대게향이 확 퍼져요. 와.
<laughs>
마무리는 역시 볶음밥.
볶아야죠.
여러분, 맛있는 저녁 드세요.
야, 대게 축제 좋다.
열심히 잡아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대게를 야무지게 즐깁니다.
우와.
축제 하이라이트가 남았는데요.
야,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더 많아지고 있네요.
선착순?
뛰어요.
선착순이라고요?
일단 뛰어요.
뭔데, 뭔데? 일단 가보자. 지금 무슨 줄이에요? 줄다리기. 줄다리기 여기 맞아요?
이때 갑자기 등장하는 거대한
에?
뭐예요?
대게.
와, 다리도.
영덕의 전통놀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대게 줄당기기에 꼭 필요한 도구인데요.
와.
뒤로?
일단 지시에 따라 착용합니다.
축제가 엄청 귀엽네요.
그니까요. 계속 이 모자가 나타나요.
아?
엎드리라고요?
엎드려야 된다는데? 아, 미치겠다.
어떻게 해? 아, 엎드려서.
아, 이렇게? 아, 팔굽혀펴기인데?
무게중심 낮춰서.
여기 우리 팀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이거 플랭크 아니에요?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온 힘을 다해 앞으로 기어가면 이기는 게임.
이야, 이거는, 온몸으로. 쉽지 않겠다.
아, 왜 이렇게 잘해, 저기? 아니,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상대팀의 힘과 거대한 대게 몸통의 무게까지 더해져 한 걸음 떼기가 쉽지 않은데요.
오, 누가 이길까요?
양 팀의 팽팽한 힘겨루기가 이어집니다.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요? 가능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못, 야, 못 당해, 못 당해.
와.
대게 인형탈을 쓰고 펼쳐지는 5대5 축구 경기까지 영덕 대게축제만의 색다른 체험들로 즐거운 시간이었다고요.
어머. 축구. 대게가 축구를 해요.
대게 축제 와서 너무 재밌고 많은 축제들 때문에 애들도 너무 기뻐하고.
먹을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대한민국 축제는 계속된다. 다음 주는 사천 동백꽃 쭈꾸미 축제로 떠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제철 맞은 대게 즐기러 영덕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